단순히 덮고 자는 이불이 아닙니다. 소재와 무늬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인테리어의 일부라 할 수 있죠.
최근 침구가 인테리어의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계절과 소재, 패턴별로 다양한 침구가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신혼부부의 경우 잔 꽃무늬나 모던한 무채색 계열을 선호해 로맨틱하고 깔끔한 인테리어를 하시고요. 요즘 같은 여름철에는 시원한 인견 소재나 린넨 소재를 인테리어 침구로 활용하는 추세입니다.
먼저 모달 소재 침구입니다. 너도밤나무 펄프를 원료로 해 만든 천연 소재입니다. 부드러운 촉감과 단순한 줄무늬가 특징이죠. 깔끔하고 편안한 공간을 선호하는 20, 30대 젊은 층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이건 마로 만든 린넨 소재 침구인데요. 우아한 자수무늬가 공간을 더욱 사랑스럽게 만듭니다. 밝은 색상의 헤링본 마루, 또 신혼부부 침실의 제격입니다. 끝으로 면 리플 침구입니다. 면에 잔물결, 즉 리플 가공을 한 것으로 시원한 촉감도 좋고요. 피부에 주는 자극도 적습니다. 보기에도 시원해 보이니까 여름 침실의 안성맞춤이죠.